성북구 한성대학교에서 청소년의 전공 선택을 위한 진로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청소년들은 44개 부스를 돌아보며 AI 교육과 디자인학 등 적성에 맞는 분야를 체험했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박선화 기자가 보도합니다.
단풍이 절정을 이룬 한성대학교 교내. 성북구 지역 중고교 학생들이 진로 체험 시간을 가졌습니다. 학생들은 관심 가는 부스를 찾아 이것저것 묻고 체험합니다. 신기하다는 듯 태블릿 PC를 통해 색을 입히는 학생들. 기본적인 틀은 제공하고 사용자가 색을 더하는 콘셉트 아트라는 애니메이션 기법입니다.
약간 뭐 가르치는 약간 선생님 쪽으로 해보고 싶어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뭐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되게 선생님 되게 하는 분 되게 친절하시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학생들은 꽃꽂이와 제과제빵 만들기에 관심이 많습니다. 플로리스트와 파티시에라는 직업이 풍부한 상상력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다양한 부스가 있어서 체험하기도 좋고 그래도 제가 재밌는 거를 알아가서 더 좋은 것 같아요.
파티시에처럼 빵 만들기나 아니면은 플로리스트처럼 이렇게 꽃을 직접 꽃다발 만드는 것 같은 그런 본인이 원하는 부스를 직접 가가지고 체험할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올해로 6회째를 맞은 진학박람회. AI 기술과 디자인학, 자동차 공학과 교육학 등 44개 전공을 체험할 수 있는 부스가 마련됐습니다.
오늘 44개 부스가 있는데 우리 한성대학교가 무려 15개 부스를 차지해서 오늘의 키워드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자, 꿈 이루어진다. 감사합니다.
청소년들이 꿈을 그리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지자체도 아낌없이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게 그냥 이벤트성, 그냥 흥미 위주의 이런 것이 아니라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굉장히 좀 우리 친구들에게 정말 큰 좀 이렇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많이 갖습니다.
대학과 지자체가 준비한 진학박람회, 청소년의 미래 방향 설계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